네, 지난주에 정부의 드론 활성화 대책 때문에 드론 시장에 대한 관심이 또 상당히 높아지고 있습니다.
네, 현재 글로벌 드론 시장 동향 살펴보도록 하겠고요. 그 속에서도 이 한국이 드론 강국이 되기 위한 방안으로는 어떤 것들이 있을지 오늘 소셜 컨설팅 그룹의 고영 대표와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죠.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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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군사적 용도로 사실 드론이 좀 많이 알려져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요새 뭐 취미 활동도 되고 있는데 드론의 정확한 의미나
그렇죠. 네.
네.
최근의 트렌드는 또 어떤지 좀 정리해 주세요.
사실 이제 드론은 이제 우리가 아는 것처럼 윙윙거리는 벌소리, 이 벌소리를 의미하면서 이제 개념이 잡힌 건데, 그 정확한 정의는 이제 스스로 움직이고 문제를 해결하는 무인항공 로봇입니다.
예. 음. 어,
이 네 가지 단어가 매우 중요한데, 그 단어에 의해서 이제 확산성이 이제 커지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군사적 용도로 등장했다가 기술 발전과 이제 활용도가 확대되면서 지금은 이제 공공 목적, 그리고 운송, 촬영, 장난감용으로 많이 쓰게 됐고, 뭐 이제 그 수중 촬영용 드론이나 아니면 스마트폰이나 연동해서 아니면 다양하게 소형 드론까지 나오면서 확대되고 있는데요.
맞아요. 네.
특히 장난감, 그다음에 3D, 그리고 이제 공연, 구조, 재난구호, 손님 접대와 음식 배달, 예, 이미 하고
네. 음식 배달까지.
다양하네요.
있습니다.
네.
예.
그리고 이제 운송과 영상 촬영, 그리고 이제 재밌는 건 이제 자기를 따라다니는 고스트 드론, 예, 그리고 이제 나노 바이오 드론까지, 바이오까지 적용되는 드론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음. 음.
네, 지금 드론이 전 영역으로 좀 확대가
아유.
그렇죠.
되고 있다라는 생각이
예, 맞습니다.
네.
드는데, 그럼 글로벌 시장에서 드론은 어떻습니까? 지금 아마존, 구글, 샤오미까지 여러 부분에서 다양한 시도를 하고 있다라고 제가 알고 있거든요.
네. 지금 이제 말씀하신 이제 세네 개 회사가 매우 중요한 회사 중에 하나인데요.
네네.
특히 우선 이제 컨설팅 그룹이었던 틸 그룹 자료에 의하면 전 세계 시장이 2022년쯤 되면 13조 원 가까이 이제 성장할 거라고 보고 있고요.
아, 드론 시장이.
굉장히 예.
예, 그리고 이제 아마존은 이제 3년 전에 그 옥토콥터라는 드론을 8개 이제 프로펠러가 달린 드론인데 이 드론을 이제 발표하면서 폭발적인 드론에 대한 관심이 생겼고, 실제 30분 이내에 이제 배송 처리하겠다는 아마존 프라임 에어 서비스가 이제 진행되면서 특정 도시에서 이제 진행했던 걸 이제 확대하려고 하고 있고요.
예. 네.
그리고 이제 운송 원가가 중요한데 항상 배송은 이제 SCM 차원에서 운송 원가가 중요하거든요.
네.
근데 이제 이쪽은 그 9센트까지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이제 트럭에 의해서 운송할 때는 한 1.2달러였는데
아, 더 싸지는
네네.
드론이 그렇죠, 훨씬 싸지는 거죠.
거네요. 오.
그리고 이제 긴장해야 될 부분은 아마존이 이제 한국에 지사를 설립하면서 드론 시장에 대한 공략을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그리고 이제 구글 같은 경우는 이제 프로젝트 윙을 2014년도에 발표를 했고, 거기서 더 나아가서는 지금 아프리카 전역에 태양전지 기반한 드론이 있는데 솔라 60라고, 근데 타이탄 에어 스페이스라는 회사를 이제 인수하면서 구글의 사업권 전역을 아프리카까지 확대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래요.
그리고 이제 알리바바 같은 게 또 중요한데, 알리바바는 작년 2월에 이제 드론 서비스 실험을 끝냈고 타오바오를 통해서 드론 직배송 서비스를 진행을 하고 있죠. 그래서 이제 YTO 익스프레스라는 회사와 제휴를 하면서 배송지 근처까지 이제 드론으로 배송했다가 택배 기사님들이 이렇게 배송해주는, 고객에게 전달하는, 그렇죠.
거기서 받아서요?
그래서 이제 물류 확대 서비스까지 지금 아마존이, 알리바바가 고민을 하고 있고요.
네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샤오미입니다. 샤오미.
네.
샤오미요?
항상 이제 대륙의 실수를 일으키는 게 샤오미인데 미래 전략 사업으로 이제 드론을 선정을 했죠.
<laughs> 네네.
그래서 벌써 30개 특허 출원을 하게 됐고요. 그리고
네.
예.
이제 최소 1년 이상 이제 사전 조사와 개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아마 올해 출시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100, 우리나라 돈으로 한 12만 원 정도?
네네.
네.
지금 드론이 한 200만 원 정도 쓸만한 게 그렇게 하거든요.
오, 그럼 엄청나게
근데 이제 매우 혁신적인 가격이죠.
그러네요.
싸지네요.
보급화에 기여가 되겠네요.
맞습니다.
예.
네.
대중화에 매우 큰 기여가 될 것 같고요. 그런 측면에서 이제 중국 시장이 어떻게 발전하는지 좀 봐야 될 것 같고, 특히 이제 중국은 선전시가 2성급 도시에 이제 광동성에 있는 2성급 도시 선전시인데 여기가 지금 드론의 메카.
네네. 네. 아,
아직은 우리나라 드론의 메카가 없거든요. 그래서
맞아요.
그건 또 그러네요.
선전시에 관심을 좀 가져야 할 것 같습니다.
예. 아, 지금 완전히 굵직한 그 글로벌 업체들이 더할 나위 없이 이제 막 드론에 대한 관심을 키워가고 그쪽에 역량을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키우려는 그런 모습인 건데, 그럼 우리나라는 어떤지, 우리 시장은 좀 트렌드가 어떤 분위기예요?
사실 이제 그 전 세계적으로 빨리 성장하는 것에 비해서 이제 우리나라는 좀 더디고 있는데,
네.
네.
국토부 자료에 의하면 국내 이제 시장 드론은 재작년 2014년에 이제 154억 정도 했고요. 올해 이제 278억, 그리고 이제 2019년에 한 1,000억 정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목표는 좀 원대한데 2022년까지 이제 전 세계 시장 10% 정도의 점유율 목표로 기술 개발을 진행을 하고 있고, 그렇죠.
10% 점유율.
예. 그래서 이제 2016년 올해를 드론 산업의 원년으로 삼으려고 하고 있고, 그런 측면에서 이제 규제가 완화된 것 같고요.
예. 그래요.
특히 이제 아직은 좀 아쉬운 게 큰 로드맵이 없는 게 좀 아쉬운 부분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이제 드론을 날려야만 그걸 보면서 재미를 느끼고 따라하게 되거든요.
네. 그렇죠.
그렇죠.
예.
항상 이제 소매품이라는 게 그런 경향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선 이제 서울시에서는 강동구 한강 드론 공원을 만들어가지고 한 27,000 제곱미터인데 한 9,000평 정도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드론 대회도 열리게 되고, 그리고 이제 미래부는 TLO라고 기술 이전 전담 조직을 만들어서 드론 기술을 이전해주면서 창업을 하게 하고, 그리고 국토부가 이제 자동차, 특히 스마트카에 해당되는 자율주행 차량, 그 정밀도로 정확 분석을 위해서 드론을 쓰기 시작하고, 지자체도 이제 드론 활용도를 높여서 국가 하천이나 아니면 관련된 농법상의 드론을 확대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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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우리 정부 측에서도 이제 드론과 관련된 산업을 좀 확장시키기 위해서 여러 가지 규제를 좀 완화시키고 이런 부분에
맞습니다.
네.
대해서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는데, 저는 이게 가장 눈에 띄는 게 드론 택배가 이제 전면적으로 허용된다라고 하는데, 자, 그러면 어떻게 좀 드론 시장에 미치는 영향도 저희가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그리고 이제 매우 중요한 부분인데요.
네.
사실 이제 규제가 풀리면 확대되는 다양한 형태의 드론들이 나타나게 되는데, 보통 드론이 네 가지 용이 있거든요. 그래서 입문용, 전문용, 상업용, 공공용이 있는데, 그 드론 택배 같은 경우는 이제 상업용에서 이제 확대되려고 하고 있고요. 그런 측면에서 그 상업용만 커지는 게 아니고 광고, 공연까지 확대되려고 하고 있고요. 그 PwC 이제 컨설팅 회사가 발표한 자료에 의하면 2025년까지 한 135조 정도의 파급 시장이 형성될 것이다.
네.
그래서 이제 택배, 물류, 교육, 면허, 보험, 보안까지 사업이 확대될 거로 보고 있고, 특히 이제 VR과 인공지능과 연결되면 더 빠르게 성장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특히 이제 중요한 부분은 일본인데, 일본은 이제 특정 시를 하나의 그 드론 특구로 정해가지고 아파트 베란다까지 드론이 갈 수 있도록.
아, 거기서 바로 받을 수 있게요?
맞습니다. 예, 예.
네.
헉, 오.
그래서 이제 아까 봤던 알리바바보다 훨씬 더 확대되려고 하고 있고요.
네.
그런 측면에서 한국도 이제 드론 시장에 대한 전폭적인 지원이 좀 필요한 상황입니다.
아, 그러니까 드론이 택배기사에게 전달해서 고객에게 가는 게 아니라 이제 정말 자기 집 베란다에서
그렇죠. 맞습니다.
그러게요.
빨리 또 변하고 있는데 우리나라는 또 어떻게 움직일 수 있을지도 기대가 됩니다.
네. 그렇죠. 네.
고영 대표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